2025년 11월 21일 황용현 칼럼. 예수님께서 자신의 공중재림 전에 반드시 일어나야 할 산고들을 성경에서 최소한 3번 예언하셨습니다. 그 3번이 이러합니다. 첫 번째, 마태복음 24장 주 30년 감람산 설교에서, 두 번째, 요한계시록 6장에서 8장 1절까지 주후 95년 일곱인 예언에서, 그리고 세 번째, 요한계시록 13장 두 짐승 예언에서입니다. 이 산고들이 그리 만만한 것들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상당한 아픔과 고난이 따르는 산고들이라 하셨습니다. 특히 복음주의 크리스천들에게 더욱 그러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들이 종교다원주의를 배격하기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타 종교에는 구원이 없다 라고 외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이름 외에는 구원이 없다 라고 외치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예언하셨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모든 크리스천이 아니라 제자들을, 신부감들을, 복음주의 기독교인들을 고난받도록 넘겨주며 죽이리라. 실제로 공산권, 이슬람권, 힌두권, 불교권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9절. 또 너희는 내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민족에게서 미움을 받으리라. 실제로 복음주의 크리스천들이 전 세계적으로 미움받고 있습니다. 핍박받고 있습니다. 왕따 당하고 있습니다. 소외받고 있습니다. 이는 공산권, 이슬람권, 힌두권, 불교권으로부터만이 아닙니다. 북미, 유럽, 한국 등 전통적 크리스천 국가들에서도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세주라고 말하면 미움과 소외받습니다. 종교다원주의를 말하며 모든 종교는 같다라고 말해야 진정한 크리스천이라고 인정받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같은 크리스천 공동체인데 그 속 내용이 다릅니다. 오늘날 기독교 주류 그룹인 로마 카톨릭과 WCC와 WEA와 FTT가 종교통합, 종교다원주의 선호 그룹으로 변모되어 버렸습니다. 종교통합을 외칩니다. 예수님의 예언대로입니다. 오늘날 타종교에는 구원이 없다 라고 외치는 복음주의자들이 이들로부터 이런 비난을 받습니다. 꽉 막힌 좁은 보수 그룹들이라고 말입니다. 또한 이들이 비인본주의적, 비인간적, 비윤리적, 비이성적, 비자비적, 비사랑적 종교 집단들, 바리새 집단들이라고 비난합니다. 비난만이 아니고 예수님 예언대로 미움까지 합니다. 특히 예수님의 재림의 임박성을 외치는 분들에게 이 미움과 비난이 더욱 심합니다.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질문이 있습니다. 왜 이런 아이러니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나요? 우연인가요? 아니면 복음주의자들의 잘못 때문인가요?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디자인입니다. 그러면 황 목사님, 그 디자인이 성경 어디에 기록되어 있나요? 주 30년 마태복음 24장 예수님의 감람산 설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 종교다원주의자들을 거짓 선지자들이라 했습니다. 또한 타종교들의 창시자들, 마호메트, 부처, 비슈누, 공자 등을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구원자들이라 하셨습니다. 이런 일들과 이런 분들이 자신의 공중재림 전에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오늘날 상기 로마 카톨릭과 WCC와 WEA와 FTT의 분들이 이 예수님의 예언을 성취하는 도구들로 사용받고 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놀라운 것이 아니고 당연해야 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예언이 성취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겉으로는 거룩한 성직자들로 보입니다. 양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러나 속은 약탈하는 이리들입니다. 이들이 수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여 실족시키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무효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공중재림 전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날 것이다. 이들이 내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와서 기독교 성직자 행세를 하며 많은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며 실족시킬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오늘날 우리의 눈앞에서 적나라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예사한 시대가 아닙니다. 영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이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신부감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도록 주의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주의할 수 있나요? 우리의 자유의지로 되나요? 노력으로 되나요? 이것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변질되지 않고 예수님을 섬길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성령님께서 이들이 변질되지 않도록 이끄셨습니다. 자유의지를 발동케 하셨습니다. 이들에게 큰 톱니바퀴, 칼빈주의와 작은 톱니바퀴들, 알미니안주의가 공존하게 했던 것입니다. 독자 여러분들이여, 우리와 우리의 온 가족이 오늘날 이 엄습해오는 복음의 산고들, 종교다원주의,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서 보호받아야 합니다. 아니면 미혹됩니다. 미혹받으면 어떻게 되나요? 구원을 상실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시체가 되어 독수리의 먹잇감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모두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종교통합, 종교다원주의를 인정하면 구원이 상실됩니다. 이는 예수님의 자존심에 상처를 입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수직 계명을 위배하기 때문입니다. 창조 목적의 절대성과 중요성에 도전하며 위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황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의하면 한번 구원받은 자는 영생을 누리며 승회도 영원히 멸망받지 않을 것이며 아무도 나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못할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칼빈이 이 사실 성도의 견인이라 했습니다. 극단적 칼빈주의자들이 이 사실을 굳건히 믿고 있습니다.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라고 굳건히 믿고 있습니다. 저는 칼빈주의자이지만 이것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구원이 무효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성경의 가르침 때문입니다. 그런데 극단적 칼빈주의자들은 달리 생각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이 무효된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이들은 구원받지 못한 분들이라 합니다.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기에 무효가 될 수 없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이 요한복음의 성경 구절들을 인용합니다. 이 구절들에 의하면 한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아무리 구원받아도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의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창조 목적에 심하게 위배할 때에 구원을 무효시키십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이들이 바로 예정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이들이 신약 크리스천들의 예표이며 그림자와 모형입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구약시대 이스라엘 역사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이 예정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400년 동안 애굽 왕 사탄의 노예로 던지셨습니다. 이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보혈로 출애굽 받았습니다. 예정된 하나님의 자녀들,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출애굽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들이 애굽 노예의 삶에서 해방받고 시내 광야로 옮겨졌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구원자 여호와 예수님께 감사했습니다. 성막을 만들어 예배드렸습니다. 장차 신약시대 구원받은 자들의 교회 생활하는 모습을 이들을 통해 예표와 그림자와 모형으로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섬겼습니다. 이들 생각에 이 황금 송아지가 자신들을 애굽 노예에서 해방시킨 신들 중 하나라고 여겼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이 황금 송아지가 합작하여 자신들을 애굽 노예에서 해방시키셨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들이 혼합 종교, 종교 다원주의 의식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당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적 모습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모세의 형인 아론도 이런 영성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자들의 영적 배도 모습입니다. 오늘날의 종교 통합주의자들, 종교 다원주의자들의 모습을 그림자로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장차 신약 시대에 이런 영적 배도 모습이 나타날 것을 미리 이들을 통해 그림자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특히 이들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들 중 황금 송아지와 여호와 혼합 섬김이라는 영적 배도에 적극적으로 앞장섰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약 3,000명이었습니다. 이에 여호와 예수님께서 레위인들을 사용하여 이들 3,000여 명을 칼로 죽이게 하였습니다. 죽였습니다.
이에 모세가 자신의 민족이 수직계명 위배, 창조 목적 위배, 첫째 되는 가장 큰 죄를 범했다고 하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아니면 자기 민족 전체가 멸망당할 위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지금이라도 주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길 원하나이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거든 간구하오니 주께서 기록하신 주의 책에서 나를 지워버리소서 했습니다. 당시 이미 모세의 이름이 주의 책에 기록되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사건 1500년 전입니다. 우리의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이 모세의 이름이 주의 책에 기록되었습니까? 그 대답이 바로 이러합니다. 모세 출생 훨씬 이전입니다. 예수님께서 모세가 어머니 태에 형성되기 훨씬 이전에 그를 이미 아셨습니다. 예레미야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지하시고 예정하시고 부르셨던 여호와 예수님이십니다. 모세가 자신의 이름이 모태에 형성되기 이전에 이미 주의 책, 생명책에 기록된 사실을 알았습니다. 모세가 예정론자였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름들 모두도 이미 이 주의 책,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말입니다. 예정론입니다. 때가 되면 이들 유대인들 모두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이미 창세 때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정된 이방인 추수를 위해 이 유대인들을 초림에서 재림까지의 교회 시대 기간 잠시 눈 감기게 디자인하셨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생명 살리는 원칙 때문입니다. 이방인 충만한 숫자가 차면 이들 유대인들 모두가 눈 뜨게 될 것입니다.
이는 이 세상 7,000년을 창조 목적 학교로 디자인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창세 때에 생명책에 이름이 적혀있던 자들 중 3천여 명의 이름들이 지워져 버렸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여호와 예수님께서 이들의 이름들을 지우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이 무효화되었습니다. 구약 이스라엘 역사에서 구원이 무효된 분들을 열거한다면 최소한 이런 분들로 생각됩니다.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에 반역했던 250명, 산채로 땅속으로 매몰됨, 모압신들을 섬겼던 이스라엘 사람 24,000명, 재앙으로 죽임당함, 바알 제사장 450명, 엘리야에 의해 죽임당함, 바알 신을 섬겼던 19명의 북이스라엘 왕들, 이들로 인해 앗수르 제국의 패망, 바알 신을 섬겼던 14명의 남유대 왕들, 이들로 인해 바벨론 제국의 패망 등입니다. 이들 모두가 지도자들이었으며 이들에 의해 미혹된 자들이었습니다. 수직 계명인 창조 목적을 위배했던 자들입니다. 이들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졌던 자들입니다. 신약시대에도 이런 자들이 나타날 것을 예표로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날 종교 통합주의자들, 종교 다원주의자들과 이들에 의해 미혹된 자들의 예표입니다. 이렇게 구원 무효 사건들이 구약 이스라엘 역사에서 일어났었습니다. 이 구원 무효 신학을 다윗이 굳건히 믿었습니다. 바울도 굳건히 믿었습니다. 요한도 굳건히 믿었습니다. 그러니 독자 여러분들도 굳건히 믿어야 합니다. 한번 구원이 영원한 구원이 아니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러므로 독자 여러분, 종교 통합주의자들, 종교 다원주의자들의 미혹에 빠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만이 아닙니다. 주변의 가족들과 친지들도 이 미혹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7대 신학과 5대 신비로 무장해야 합니다. 아니면 미혹당해 실족할 수 있습니다. 구원 상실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를 위해 우리 AMI 팀들이 열심히 전도하고 있습니다. AMI 바이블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가지고 많은 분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독자분들 중 아직도 AMI 바이블 아카데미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담당자에게 연락하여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셔야 합니다. 아니면 미혹에 빠져 실족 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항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영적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담당자 연락처 010 3 2 8 1 4 8 1 0.